안녕하세요, 주야입니다. 제가 작년 한 시월 달부터 원래는 아이폰 유저였다가 갤럭시 노트 텐을 쓰고 있었는데요. 이월 십이일에 이제 갤럭시 에스이십가 나오고 Z 플립이 나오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인데, 원래 저는 어, 아이폰 유저였기 때문에 에어팟 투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물론 저만 그럴 수 있겠지만 가끔 페어링이 잘 안 된다거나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면 배터리를 확인할 수 없는 어, 그런 불편함을 가지고 생활했었는데, 새롭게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나오면서 한번 사용해보고자 사전 예약으로 주문을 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서 택배로 이렇게 배달이 됐고요. 언박싱부터 하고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티커가 떼질 수 있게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면 포장이 돼서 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스티커도 붙여져 있고 제품의 교환, 환불 절차에 대해서 잘 나와 있지만 저는 제가 구매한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있습니다. 특징을 보자면 최대 열한 시간 재생, 그리고 two-way 스피커, 그러니까 기존의 사운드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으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기존의 마이크에서 마이크 개수가 늘어났죠. 그래서 통화 품질이 훨씬 더 향상이 됐고 무선 충전까지 지원된다는 게 버즈 플러스의 장점인데, 실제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유광 처리로 되어 있어서 더 이쁜 색깔인 것 같고요. 안에 버즈 유닛이 들어 있습니다. Ear tip은 소, 중, 대, 그리고 wingtip 같은 경우에도 날개가 없는 것 하나와 그리고 중간 사이즈, 그리고 큰 사이즈 이렇게 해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본인의 귀에 맞는 ear tip과 wingtip을 잘 선정하셔서 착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연결을 하기 위해 뚜껑을 열면 이렇게 바로 버즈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연결만 누르면 웨어러블 앱이 실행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유닛을 착용하고 있고요. 커널형 이어폰을 안 써봤던 사람으로서 약간 먹먹하고 주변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상태인데, 저는 파란 색깔을 썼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착용했을 때 정면에서는 이렇고요. 왼쪽, 오른쪽 착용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이 처음엔 약간 거부감이 들 수 있지만 착용했을 때 이쁜 것 같습니다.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노래를 들었을 때는 일단 제 생각으로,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에어팟 투보다는 더 좋은 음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퀄라이저를 바꿀 수 있잖아요. 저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풍성한이 괜찮은 것 같고요. 뭐 저음 강조나 다른 부드러움, 선명한 고음 강조 같은 경우에는 뭐 취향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일반보다는 기호에 맞게 선정하셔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해보고 싶었던 기능이 이제 실험실에 있는 주변 소리 더 크게 듣기를 꼭 해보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실험실에 가서 주변 소리를 더 크게 들었을 때 작게, 보통, 크게, 매우 크게 같은 경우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 확실히 매우 크게를 하게 됐을 때 현재 지금 제가 착용한 상태에서 제가 침을 넘기는 소리라든지 그냥 작은 소음들이 좀 더 잘 들리는 것 같고요. 뭐 이게 보청기의 기능까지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독서실에서 이거를 켜고 공부를 하면 좀 방해가 될 만큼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보통 정도로 하고 다니는 게 가장 괜찮은 것 같고, 안 들린다고 느끼시면은 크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운동도 해보고 그리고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해보고 할 건데, 저는 제가 쓰려고 이 제품을 샀기 때문에 직접 사용하면서 좋았던 기능 또는 나빴던 기능에 대해서 리뷰를 더 해보려고 하니까 직접 사용한 이후에 더 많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아이폰 텐과 그리고 에어팟 투를 사용했었는데 갤럭시 노트 텐을 사고 에어팟 투와 같이 병행해서 사용했었어요. 갤럭시를 쓰시면서 에어팟을 쓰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길을 간다거나 아니면 사람이 많다거나 어떤 건물에 가렸다거나 할 때 한 번쯤 노래를 듣다가 끊겨 보셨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게 블루투스가 끊겼든지 아니면은 유닛 한쪽이 안 들린다든지 아니면 막 지지직 거렸다든지 그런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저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갤럭시를 쓰고 에어팟을 쓰시는 분들은 제 주변에서도 그런 경험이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라고 저는 생각했었는데요. 근데 올해 이제 이월 달에 갤럭시에서 정말 칼을 갈아서 나왔던 일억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한 갤럭시 에스이십 모델들과 함께 나온 버즈 플러스가 정말 저는 너무 가지고 싶었었는데 사전 예약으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구매한 이유가 가장 큰 게 일단 통화 품질이 생각보다 좋았었어요. 저희 어머니께 제가 예전에 갤럭시 버즈를 사드렸었는데 어머니는 항상 갤럭시 버즈를 착용한 상태에서 통화를 한다든지 유튜브를 보신다든지 하셔서 저는 좀 어머니가 갤럭시 버즈를 착용한 상태로 저 통화를 좀 많이 했어가지고 갤럭시 버즈의 통화 품질이 좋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기존에 있던 갤럭시 버즈에서 조금 더 보완을 해서 나온 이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무엇보다 좀 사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에어팟이 너무 좋긴 하지만 자주 끊김이 발생했고 특정 지역에 갔을 때 많이 끊겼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걸 안 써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아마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셨다면 버즈 플러스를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끊겼던 지역은 서면 한전이 있잖아요. 그 한전 옆길을 가다 보면은 꼭 끊겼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리고 사람이 많았던 길이나 아니면 골목골목을 다녔을 때, 특히 부산역을 갔을 때, 제가 서울을 갈 때 케이티엑스를 타고 자주 가는데 그 올리브영 근처에 가면은 꼭 끊겼었기 때문에 매번 발생하는 현상이다라는 걸 경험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버즈를 착용한 상태에서 이전에 끊겼던 장소를 다 방문해 봤는데 진짜 끊김이 한 번도 없고 음악 재생이 다 잘 돼서 너무 좋았었어요. 에어팟을 쓰면서 가지고 있었던 그런 불만을 해결할 수 있어서 저는 구매한 거에 대해서 전혀 후회하지 않고요. 갤럭시 노트를 사용하는 동안은 버즈 플러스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버즈 플러스의 장점을 다섯 가지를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장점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cordless 제품 중에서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십칠만 원이 비싸면 비쌀 수 있지만 제가 많이 봤던 제품들보다는 훨씬 싸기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 에어팟과 갤럭시 유저라면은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다섯 가지 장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빌드 퀄리티입니다. 빌드 퀄리티라고 하면은 일단 갤럭시 제품들이 다 좋죠. 이번에 특히 좋았던 게 이 힌지 부분이 많이 보강이 돼서 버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달랑달랑 거렸지만 얘 같은 경우는 힘이 좀 좋아서 그런 부분이 많이 보완이 됐었고, 이 자체만 봐도 너무 색깔도 이쁘고 잘 만들어졌다는 게 좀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유닛을 착용했을 때 모양도 되게 이쁘고 뭐 에어팟도 마찬가지였지만 착용했을 때 그런 불편함이 좀 적었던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음질인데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스씨라고 해서 삼성에서 자체 개발한 코덱으로 음악을 재생하는 게 되죠. 삼성 제품끼리는 삼성 전용 코덱을 사용해서 음악 재생이 되는데, 생각보다 저는 에어팟을 듣던 유저였기 때문에 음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갤럭시 버즈 플러스의 음질이 너무 생각보다 좋아서 좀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오픈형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소리가 많이 새어나갈 수 있잖아요. 하지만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커널형이기 때문에 소리를 새어나가는 걸 방지해줘서 조금 더 좋을 수는 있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음질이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이걸 조사하다가 알았는데 버즈가 이천십구 년 미국 컨슈머 리포트에서 일 등을 했더라고요. 그것도 음질로. 그래서 에어팟보다 더 음질이 좋다고 평가를 받았던 제품인데 거기에서 조금 더 보완이 돼서 나왔기 때문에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저는 음악을 했던 사람도 아니라서 어떤 부분이 뭐 더 좋고 나쁘고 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듣고 느꼈을 때에는 물론 에어팟도 정말 좋지만 에어팟에 비해 꿀리지 않는다라는 걸 전 느꼈고요. 주변 소리 듣기를 끈 상태에서 음악을 들을 때 진짜 음악 중간중간에 악기들의 소리가 더 잘 들렸던 것 같아요. 음악을 들으실 때 정말 이퀄라이저 뭐 되게 미세하게 그런 것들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도 굳이 나쁘지 않은 평을 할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퀄라이저 같은 경우에도 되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음 강조, 부드러움, 풍성한, 선명한, 고음 강조가 있었는데 고음 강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듣기에는 끌리진 않았어요. 저는 부드러움과 풍성한을 들었을 때 좀 많이 끌렸는데 마음에 드는 이퀄라이저 선택해서 듣는 재미도 있으니까 한번 착용해 보셔서 스스로에 맞는 그런 이퀄라이저를 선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통화 품질인데, 통화 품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해드렸지만 갤럭시 버즈 자체에서도 통화 품질이 좋았지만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서는 마이크가 저 추가됐죠. 통화 품질 자체가 제가 통화해봤을 때에도 제 목소리가 잘 들린다고 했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통화를 했을 때에도 잘 들린다고 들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제품보다 더 향상된 통화 품질이기 때문에 갤럭시 버즈를 썼을 때 에어팟보다 통화 품질이 안 좋을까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실험실인데, 이 실험실 기능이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생각보다 뛸 때 휴대폰으로 음량 조절을 한다든지 할 때 좀 놓치는 경우가 한 번씩 발생할 수 있잖아요. 버즈 플러스를 쓰면서 뛸 때 그냥 터치로 음량 조절을 할 수 있고 노래를 바꾸는 것도 되게 터치가 잘 먹었었는데 그런 편의성이 좀 많이 추가된 것 같고, 이제 정말 많이들 말씀해 주시는 주변 소리를 더 크게 듣는 기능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하철에서 느꼈는데 제가 앉아 있었고 이, 삼 미터 옆에 있던 분들의 대화 소리까지 잘 들렸던 것 같아요. 뭐 보청기를 대체할 수는 없겠지만 어, 청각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으시다면 그런 용도에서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소리를 더 크게 들었을 때 침 넘어가는 소리라든지 아니면은 진짜 되게 사소한 가전제품의 소리라든지 그런 것들 다 들리기 때문에 정말 필요할 때 아니고는 굳이 안 쓰겠지만 기능도 있다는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게임 모드인데 이 latency가 정말 많이 줄어든다고 하죠. 보통 블루투스 모델들은 latency가 저희가 중요한데 예를 들면 배틀그라운드를 할 때도 주변에 있는 발소리가 조금 늦게 들린다든지 아니면 총소리가 좀 늦게 들린다든지 해서 죽을 수도 있고, 제가 주로 하는 펜타스톰이라는 게임에서는 latency가 정말 느렸을 때에는 스킬을 쓴 다음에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난 이미 때리고 있는데 조금 지나서 소리가 들린다든지 그런 경험을 전 해봤는데, 물론 에어팟도 진짜 latency가 작아요. 버즈 플러스에 게임 모드를 키고 나서 그런 게임을 해봤을 때 그런 latency가 거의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터치패드인데, 터치하는 횟수와 터치에 대한 반응 속도가 정말 좋아서 진짜 아까 말씀해 드렸지만 운동을 할 때 저는 휴대폰을 거의 놓고 운동을 하는데 음악 볼륨을 줄인다든지 높인다든지 할 때도 그냥 터치로만 됐었고, 그리고 재생을 할 때도 손가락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편안함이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 휴대폰을 만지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는데 좀 많이 편했던 것 같고, 무선 이어폰을 쓰셔서 영화를 볼 때에도 착용한 상태에서 이어폰을 조절하면은 그런 볼륨 조절 같은 게 되니까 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제품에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제가 생각한 단점을 보자면 ear tip과 wingtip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 나와 맞지 않은 그런 조합으로 꼈다면은 이게 잘 헐렁하거나 뭔가 귀에 무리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음질을 못 들을 수도 있고, 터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착용을 상태에서 뛰거나 격렬한 운동을 했을 때 터치로 인해서 볼륨이 줄어드는 경험을 해봤는데, 그런 것들은 너무 민감해서 조금 나와 맞는 ear tip이나 wingtip을 착용하시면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 자체의 wingtip과 ear tip을 끼고 운동을 할 때에는 헐렁해서 터치가 됐었는데, wingtip과 ear tip을 좀 한 사이즈 큰 걸 바꿨었어요. 그랬더니 그런 게 많이 줄더라고요. 나와 맞는 ear tip과 wingtip의 조합을 찾는다면은 그러한 단점이 좀 약간 해소될 것 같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이 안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저는 오픈형을 쓰다가 커널형을 써서 그런지 착용을 했을 때 주변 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아예 끈 상태에서 길거리를 다니실 때에는 진짜 주의하셔야 될 게, 생각보다 주변에 차가 지나다녀도 차가 오는지 잘 모르겠었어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노래를 듣고 다닌다면 사고 날 수 있다는 생각을 했는데, 착용한 상태에서 길거리를 다니실 때에는 주변 소리 듣기를 보통이나 크게 설정을 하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적으로 십칠만 원이 비싸면 비쌀 수도 있고 싸다면 쌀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 가격을 주고 나서 제가 느꼈던 만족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꼭 한번 사셔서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의 니즈를 만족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십칠만 원이란 금액을 투자해서 나름 좋은 음질과 좋은 성능의 무선 이어폰을 써보고 싶으면은, 그리고 내가 갤럭시를 쓰고 있다면은 한 번쯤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공감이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는 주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